기업에서는 두세 번 지원을 하고 나서는 더 이상 지원하지 말라는 기업들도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시간과 비용과 인력을 다 들여서 너를 떨어뜨려 놨는데 너 왜 계속 지원하니? 그런 사람들한테는 불이익 딱 선을 긋는 기업들도 있지만 건강보험공단은 저희 앞으로 사람 더 많이 뽑을 거고요. 티오도 더 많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막 떨어지셨던 분들 계속 지원하셔도 돼요 라고 하셨어요. 좋은 뉴스죠. 그러면 내 서류도 그때와 지금과 달라졌던 무언가, 내 그 공백 기간에 내가 어떤 역량을 개발하고 이런 것들이 반드시 입사 지원서 안에 들어가야 돼요. 경험이던 경력이던 교육사항이던 그런 추가적인 내용의 노력이 없이 그대로 간다라는 거는 다른 사람들의 수준 자체가 올라가 있는데 떨어질 가능성이 더 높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반드시 챙기셨으면 좋겠고, 학교 교육란은 여러분들 5개 모두 기입을 하세요. 작성 순서는 어떠냐면 제일 중요한 자기의 전공과 관련되고 직무와 관련돼서 제일 중요한 거 순서대로. 근데 너무 전공으로만 도배하시지 마시고 한 두세 개 밑에 한 네 번째, 다섯 번째 정도로 내려오셨을 때는 어떻게 설명하면 좋으냐면 교양이던 선택 과목이던 직무기술서의 어떤 지식적인 측면을 어필을 할 수 있는 요소들을 전략적으로 배치를 하셔야 되고, 첫 번째로. 두 번째로는 점수가 좋은 걸 쓰셔야 돼요. 단순히 직무 관련 기술서를 보니까 선생님, 이 지식을 제가 이 과목에서 배웠어요. 그래서 썼어. 그리고 또 직무 기술서에 있는 키워드가 또 그 내용 안에 앞부분에 이제 교과목 내용이 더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 내용은 직무기술서의 지식의 키워드가 들어가게끔 다 썼어. 완벽하게 썼는데 문제가 뭐냐면 점수가 낮아. C, C 플러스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빼셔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전체적인 학점을 보지 않겠다라고 해놓은 상태에서 내가 전략적으로 취업을 위해서 소개하고 싶은 과목이 점수가 낮으면 그거는 꽝이신 거예요. 점수 잘 나온 거 중심으로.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교과목 내용이라는 점. 왜냐하면 건강보험공단은 서류는 100% 인사팀에서 검토를 한다라고 계속 얘기해요. 지원자들은 또 안 믿잖아요. 이렇게 서류가 많은데 채용 대행사는 또 새롭게 뽑아놓고 인사팀에서 안 보는 거 아니에요? 정말 인사팀에서는 그게 1위예요. 밤새서 그때는 이제 하겠죠. 이제 이거 다 서류 다 검토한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내용을 중점적으로 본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용을 대충 쓰시면 안 되고요. 정말 내가 이 직무를 수행하는데 필요로 하는 지식, 그 키워드가 들어가게끔 쓰셔야 된다는 것. 이거는 이제 면접에 갔을 때 외부 평가위원들이 봤을 때도 이 직무 전문가가 아닌 사람들이 봤을 때도 반드시 직무 기술서를 토대로 그분들이 이제 평가를 하실 거 아니에요. 객관적인 자료를 토대로. 그랬을 때 그런 분들도 잘 이해하실 수 있게끔 이거 정말 신경 써서.